제가 이제 거의 한 일 년 전부터 계속 이제 미국 국채가 좋아요, 한국 국채가 좋아요 할 때 제가 어, 한국 국채가 미국 국채보다 투자자 측면에서는 더 좋을 거라고 계속 말씀을 드려왔어요. 근데 일단은 한번 검증을 해보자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작년에 말씀드렸던 게 어느 나라 금리가 더 많이 내려갈 거냐, 전국에. 그러니까 국채 투자자 입장에서는 결국 금리가 많이 내려가면 많이 될수록 채권 가격이 더 많이 올라가잖아요. 아니나 다를까 지난 일 년 전 결과가 이렇게 되고 있죠. 안녕하세요.
<laughs> 대표님 안녕하세요.
<laughs> 네.
오늘 왜 이렇게 신이 많이 나셨을까요?
아, 그러게요. 지금 제가 아무래도 이게 강의 체질인가 봐요. 예, 강의를 하게 되면 아주 기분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laughs> 네.
안 그래도 저번에 올렸던 영상 반응이 좋아서 저희가 이번에는 채권 상담소가 아니라 네, 마쌤의 채권 특강이라는 콘텐츠를 한번 준비해봤어요.
네. 음, 음. 네.
그래서 지난번에 너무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셔가지고 네, 오늘 채권 특강으로 한국 국채랑 미국 국채 지금 어떤 것을 투자해야 되나에 대해서 대표님에게 강의를 부탁드리려고 해요.
예, 뭐 제가 이제 일단은 제가 지난 한 일 년 정도 이상 저희 마생투를 통해서 했던 메시지가 있어요. 일단은 현재 시점의 매크로를 봐서는 국채가 좋을 거라고 먼저 말씀드렸고, 지금 타이밍은 국채가 좋을 거라 말씀드렸고, 근데 대다수의 투자자들의 선택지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한국 국채와 미국 국채가 있고, 그래서 제 유튜브에 가장 많이 질문 주시는 것 중에 하나가 미국 국채가 더 좋아요, 한국 국채가 더 좋아요 라는 질문을 많이 받았고, 근데 제가 지난 일 년 동안에 계속 지속적으로 말씀드렸다는 게 두 나라 채권을 다 투자할 여력이 되시는 분은 두 나라 채권을 다 하는 게 좋은데, 만약에 둘 중에 하나만 선택을 해, 해야 된다면은 저는 미국 채권보다는 한국 국채를 더 추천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기억나시나요?
맞아요. 저- 저번 상담소에서 그 currency 포트폴리오 설명해 주시면서 조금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미국 국채, 근데 조금 이제 환율 신경 쓰고 이러는 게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한국 국채를 투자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해 주신 거 맞죠?
예, 맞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거의 한 일 년 전부터 계속 이제 미국 국채가 좋아요, 한국 국채가 좋아요 할 때 제가 어, 한국 국채가 미국 국채보다 투자자 측면에서는 더 좋을 거라고 계속 말씀을 드려왔어요. 근데 일단은 한번 검증을 해보자는 거예요. 아마 이거는 저희 마생투 이전 채널을 이렇게 확인해 보시면 금방 나올 건데, 제 답은 미국 국채보다는 한국 국채가 더 좋다는 답을 드렸고, 실제로 아마 여러분들 그 이후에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아마 쭉 팔로우업을 했던 분도 있겠지만은 또 확인을 못했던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한번 간단히 볼게요. 제가 수업 들어오기 전에 간단히 좀 준비를 해놨어요. 뭐냐면은 여기가, 어, 일 년 전, 일 년 전일 때 여기가 오늘이 며칠이죠? 오늘 촬영한 날짜로 이십삼 일이고 일 년 전 이십삼 일, 이십삼 년 이십삼 일 날 볼게요.
이월 이십삼일이요.
재밌는 건, 흥미로운 건 뭐냐면 보시면은 일 년 전에 미국 국채 십 년 국채 금리가 삼 점 팔칠이었고요. 그리고 이때 한국 국채 금리가 삼 점 오구였어요. 그러니까 거의 한 영 점 이밖에 안 차이 났죠. 근데 지금 최근에 오늘자로 미국 국채 십 년은 사 점 삼이가 되었고 한국은 삼 점 사가 되었어요. 즉 미국 국채는 일 년 전 대비해서 레벨이 더 올라간 반면에 한국 국채는 일 년 전 대비해서 레벨이 다운이 되었어요. 그래서 결국은 이 양국 간의 금리 차이가 영 점 팔구까지 발생을 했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일 년 전부터 계속 얘기했던 게 미국 국채보다 한국 국채가 더 좋다는 얘기는, 양피디 이렇게 되면 어느 나라 채권 가격이 동구간 더 가격이 많이 올랐다는 얘기가 될까요?
채권 가격은 어, 우리나라 국채 금리가 떨어졌기 때문에 우리나라 국채가 더 올랐을 것 같은데요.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직관적으로 얘기를 하면 여기서 미국 같은 경우는 삼 점 팔칠에서 사 점 삼이로 갔기 때문에 채권 가격이 일 년 동안 가격이 손해가 깨졌다는 얘기가 될 것이고, 반면 이론적으로 얘기를 하면 한국 국채는 일 년 전 대비해서 금리가 내렸기 때문에 채권 가격은, 이게 프라이스죠. 채권 가격으로 얘기한다고 하면은 금리가 떴기 때문에 오히려 미국 국채는 이론적으로 가격이 깨진 거고, 한국 같은 경우는 동구간 동안 금리가 내렸기 때문에 금리와 채권 가격은 반대니까 금리가 내리면 채권 가격이 올랐죠. 그래서 사실은 제가 계속 그 지난 일 년 전부터 미국보다는 한국이 좋을 거라 얘기한 거는 이것 때문에 이럴 거라는 걸 어느 정도는 제가 가늠을 좀 하고 미국 국채보다는 한국 국채가 더 좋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왜, 그러니까 요즘 많은 댓글에 이런 질문을 많이 주세요. 왜 한국 국채 금리와 미국 국채 금리가 계속 이렇게 더 벌어지는지. 한때는 요 지금 일 년 전에 얘기했지만 그전에는 한국 국채 금리와 미국 국채 금리가 더 높은 적도 있었고 이렇게 역전되고 오히려 금리 괴리가 더 커지냐라고 하면은 금리가 어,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채권 가격이 올라간다는 얘기는 이런 걸 겁니다.
음.
좀 달리 설명해 보면 어떤 거냐면은 제가 이제 미국 국채보다 한국 국채가 더 좋다고 얘기했던 거를 과거 동영상을 보면 두 가지를 얘기해요. 첫 번째, 미국이 금리가 내려가면, F, 미국 금리 인하를 하게 되면 미국이 만약에 연준이나 연준 금리를 해서 금리가 내려가면 한국도 거기를 따라서 내려간다. 그래서 미국 금리 내려가면 한국 따라가니까 어쨌건 간에 똑같이 금리를 내려간다. 그러니까 굳이 미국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한국도 동일하게 떨어진다.
음.
그렇기 때문에 굳이 미국 건너, 태평양을 건너가지 않더라도 한국에 있더라도 미국의 금리 인하 효과를 한국채 동일한 만기를 투자를 하면 동일한 채권 가격, 금리 하락에 따른 채권 가격 상승을 향유를 할 수 있다라든지 첫 번째였고, 두 번째는 뭐냐면은 미국 경제는 뭐라고 하죠? 소프트 랜딩인가요? 하드 랜딩 하면 일반적으로 미국 경제는 되게 양호하잖아요.
네.
그래서 미국은 소프트 랜딩이 주력 view고, 물론 한국도 미국이 소프트 랜딩 하면 그렇게 될 개연성은 있지만은 여기에다가 한국은 미국에 없는 게 하나 더 있어요. 뭐? 한국은 프로젝트 파이낸싱 이슈가 발생하죠.
아.
그래서 건설사 부도 이슈가 많아서 어, 어제 한국은행에서 금통위가 열렸죠. 금통위가 열리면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네.
기본적으로 한국 경제가 좀 돌아서는 것 같은데 따져보니까, 뜯어보니까 수출, 제조업의 수출은 이제 돌아서는데 문제는 내수가 너무 안 좋다는 거예요.
음.
건설이 너무 안 좋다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대다수의 서비스업을 종사하거나 내수하는 사람들은 계속 힘들어 가고 있다는 얘기고, 그리고 실제로 많은 고용을 창출하는 게 고용 그 창출 효과가 큰 게 건설 부분이잖아요. 근데 건설 부분이 지금 금리가 높다 보니까 완전히 잠겨 있는 상황이죠. 즉 미국은 상대적으로 전 세계 모든 리소스가 다 이렇게 오다 보니까 경제는 굉장히 양호한 반면에 한국은 미국과 달리 상대적으로 경제가 굉장히 우리가 어, downside risk가 미국보다 많다고 얘기를 했고, 그래서 제가 작년에 말씀드렸던 게 어느 나라 금리가 더 많이 내려갈 거냐 전국에. 그러니까 국채 투자자 입장에서는 결국 금리가 많이 내려가면 많이 될수록 채권 가격이 더 많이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질문을 반문을 했죠. 어느 나라 금리가 더 많이 내려갈 것 같냐라고 물으시면 제가 이렇게 반문한다고 했죠. 미국과 한국 중에서 어느 나라가 경제가 앞으로 더 안 좋아질 것 같냐고 라고 물어봤고, 그러면 양 피디 답은 뭐예요?
아. 저는 한국일 것 같아요.
그렇죠. 일반적으로 한국이 여러 가지로 미국보다 잠재 성장률도 떨어지는 국면으로 가고 있고, 저출산이고 그 부동산 문제고 뭐 이런 것들이 많다 보니까 대출을 너무 많이 일으키다 보니까 하드 랜딩 리스크가 더 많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경기 하강 리스크가 더 많이 봉착되어 있기 때문에, 즉 경기 하강 리스크가 더 많다는 건 결국은 국채금리가 더 많이 내려간다는 뜻이 되는 겁니다.
음.
즉 금리 내리는 폭은 경제가 얼마나 심각하게 안 좋아, 안 좋아지는 거와 비례적으로 금리를 내린다는 거예요. 그러면 중앙은행 금리를 많이 내릴수록 우리 입장에서는 당연히 국채 가격이 올라가는 거죠. 국채시장 금리는 경제와 비례된다. 경제가 많이 나쁠수록 금리는 많이 내려갈 수밖에 없는데 상대적으로 미국보다는 한국이 여러 가지 여건이 좀 더 경제 downside risk가 많기 때문에 국채 금리가 더 많이 내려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면 미국보다는 한국이 더 매력적이다 말씀을 드렸고, 아니나 다를까 지난 일 년 동안 결과가 이렇게 되고 있죠. 한국 같은 경우는 최근에 원래는 미국과 이렇게 미국 금리 움직이는 것 달리 같이 이렇게 움직이는데 요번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됐습니까? 못 올라간다는 게 덜 올라갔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은 한국의 내수 경제가 안 좋았었죠. 그리고 어, 프로젝트 파이낸스 이런 이슈가 있기 때문에 크게 못 올라가는 거죠. 그래 그만큼 이게 금리 차가 더 많이 벌어진다는 건 그만큼 양국의 경제 펀더멘탈이 차이가 나고 있다는 그 뜻이 될 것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한국이 미국보다 좋다는 얘기는 미국 채권 투자를 하면 태평양을 건너와야 되잖아요.
네.
미국에서 예를 채권 가지고 이십 퍼센트 수익을 만들었다고 했을 때 그 이십 퍼센트를 가지고 달러 수익 이십 퍼센트를 가지고 태평양을 건너오는데 혹여나 원화가 강세로 가면은 환율 리스크에 노출되는 거고, 반면에 우리나라 투자하면 이런 변수 생각할 필요 없잖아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모로 이제 한국 국채가 그러니까 미국 국채보다 좀 더 매력적인 투자라고 했는데 결과적으로 이렇게 흘러가고 있죠. 환율은 뭐 별 차이는 없지만 이렇게 된 것 같고, 자 그러면 제가 이제 그 최근에 국내 상장되어 있는 이제 채권 이티에프, 요즘 하도 뭐 유튜브나 방송에서 많이 얘기하기 때문에 요즘 채권 이티에프가 굉장히 좀 많은 분들이 투자를 하게 되고 또 많이 알게 됐죠. 그래서 채권 이티에프를 많이 아시는데, 어, 많은 분들이 국내 상장되어 있는 환율 리스크 노출 안 되지 않은 원달러를 hedging한 미국 국채를 최근에 연초에 굉장히 많이 투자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음. 네.
근데 재밌는 건 뭐냐면 연초 이후에 미국의 원달러 hedging되어 있는 미국 국채 이티에프 장기 한 이십 년 이상짜리 장기 국채를 많이 투자자분들이 투자를 하고 있는데, 흥미로운 건 동구간 또는 동일한 만기에 국내 채권 이티에프는 자금이 빠지고 있더라고요. 미국 채권 이티에프는 자금이 많이 들어가고 있고.
어. 네.
아, 그래서 제가 한번 강의 때 꼭 말씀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서, 무슨 말이냐면 제가 왜 미국 채권 이티에프를 한국 채권 이티에프보다 더 많이 투자하는지를 알아요. 이런 거겠죠. 예를 들면 이런 거잖아요. 제가 채권을 얘기할 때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토탈 리턴.
음.
채권을 얘기했을 때 총수익 구조는 일 번은 이자, 두 번째는 가격이 오르고 내리는 걸 기대를 하는 거잖아요.
이자.
자, 그러면은 미국 금리가 한국 금리보다 더 높잖아요. 예를 들면은 오늘 현재 미국의 십 년 만 국채금리는 사 점 삼인 반면에 사우스 코리아, 코리아의 금리는 삼 점 사밖에 안 되는 거잖아요.
네.
기본적으로 주는 이자가 미국이 더 높다. 그러니까 제가 항상 쓰는 표현이지만 채권을 수익 주려면 점프대가 높은 게 좋습니다 말씀드리는데, 미국의 저, 점프를 하는 그 높이가 사 점 삼이고 한국은 삼 점 사이기 때문에 일단 현상적으로 보기에는 미국이 기본 이자를 더 많이 준다 라는 생각을 가지는 것 같고, 그리고 그 다음 이건 이자고, 근데 가격은 어떨까요?
네.
가격.
반대예요.
가격은 이렇게 되잖아요. 채권 가격은 대-, 러프하게 계산하면은 금리 변동폭 곱하기 duration을 하면 되는데, duration은 마이너스를 취해야죠.
음.
마이너스를 취하는 거는 채권 가격과 금리가 반대로 가기 때문에 하는 얘기고, duration 뭐 어려운 얘기지만 그냥 간단히 얘기하면은 채권의 만기라고 봅시다. 그러면 한국 국채와 미국 국채 중에서 어느, 어느 나라가 더 가격이 차이가 없어요. 무슨 말이냐 볼게요.
어.
만약에 미국의 이십 년 만기 채권 이티에프와 한국의 이십 년 채권 이티에프를 우리가 동일하게 투자했다 가정을 하면은 이런 거잖아. 일단 duration 똑같잖아요. 예를 들면 뭐 예를 들면 duration 한 십오라면 둘 다 십오일 거잖아. 예를 들면은 그러면 남는 게 뭐냐면은 금리 변동폭이잖아요.
음. 네.
그럼 미국에서 금리 내리는 폭과 한국의 금리 내리는 폭이 언뜻 보기에는 사 점 삼에서 금리 내리면 내, 뛰어내리면 공간이 많으니까 더 많이 내려갈 것 같지만은 한국이 삼 점 사라고 했을 때 향후 일 년 뒤에 제가 전제를 뭘 했죠?
음.
결국 금리가 어디까지 떨어질 거냐가 중요한데, 기본적으로 미국과 한국은 미국에 연동돼서 한국 금리가 같이 내려가잖아요.
음.
한국 여러모로 더 나, 경제가 나쁘니까 사실은 금리 변동폭은 한국이나 미국이나 얼추 비슷할 겁니다.
음.
미국이 만약에 사 점 삼에서 사 점 삼에서 예를 들면은 뭐 삼 퍼센트 초반대까지 떨어지면 금리 일 퍼센트 떨어지잖아요.
네. 네.
금리 일 퍼센트 떨어지는데 동구한 동안 한국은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 미국이 만약에 지금 사 점 삼에서 삼 퍼센트 초반대 떨어지면 한국도 아마도 이 퍼센트 중반대까지 떨어질 것 같거든요.
어.
그러면은 결론은 양국 간의 금리 변동폭이 비슷하면 동일한 만기, 하-, 미국 이십 년과 한국 이십 년을 채권을 동시에 투자하면 금리 변동폭 똑같으면 가격 움직임은 예를 들면 이렇게 되면 양국 모두 다 가격이 십오 퍼센트 오르잖아요. 채권 가격이. 그럼 똑같은데, 근데 사람들 생각이 뭐냐면 동일한 만기 한국 투자 않고 미국 투자, 투자하는 이유는 어, 점프대가 높으니까 금리가 나중에 내려갈 때 더 많이 내려가지 않을까? 라는 기대감. 두 번째, 기본적으로 주는 이자가 미국이 사 점 삼이고 한국 삼 점 사니까 미국이 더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죠. 그리고 환율 리스크는 우리가 환율을 hedging하잖아요. 국내에 상장되어 있는 어, 헤지된 미국 국채 이티에프를 많이 투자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 이 생각에 조금 다른 생각을 갖고 있어요. 무슨 말이냐? 물론 전제는 이겁니다. 우리가 한국의 국내에 상장되어 있는 이제 이 채권 이티에프에서 헤지되어 있다는 거는 원달러 리스크 없이 미국에서 나온 수익을 고스란히 가져오겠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오케이, 맞는 말씀인데 만약에 미국이 한국보다 이자 수익이 더 높은 거 보이는데 근데 만약에 헤지를 하면은 이거랑 달라요.
네.